정글 렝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어제부터 랭크게임 편집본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한 판이 끝나면 한 3, 40분 걸리잖아요. 이 3, 40분을 솔직히 다 보는 건 좀 무리야. 그러니까 제가 알차게 탁탁탁탁탁 모아가지고 한 10분 이내로 제가 편집을 해가지고 올리고 있습니다. 짧게. 그러니까 시간이 널널하신 분들은 이거 풀버전 보시면 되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생을 알차게 사시는 분들은 편집본을 보세요. 편집본을 봐도 똑같아요. 어차피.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편집본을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딱히 이런 건 안 들어도 게임에 연관이 없기 때문에.
생성까지
아, 풀쓰기 싫다. 그냥 죽을래. 아, 왜 그걸 여기서 끌지? 짜증나게. 어? 당연하지. 내가 렝가를 하면은 게임이 맨날 쉽더라. 어이, 이거 또 창 맞는다. 저거 산 거 같군요. 좋습니다. 니달리는 지금 미니언 9개 먹었지? 나 16개 먹었어. 이거에 또 차이가 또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니달리 이게 저러고 있지? 저런 레벨은 못해. 라인 경치 먹는 것도 아니어가지고 되게 지금 이러면 제가 이득입니다. 제가 나는 이득을 보기 위해서 정글을 하는 거야. 괜히 갔다가 갱승해봐. 큰일 나잖아. 그걸 막기 위해서는 jungling을 일단 하고 나서 죽는 게 좋아요. 최소한 6렙은 찍어 죽는 게 좋아. 6렙도 못 찍어 죽으면은 난리 납니다. 시오시오시 개이득이다. 오호라. 이게 진짜 지도 새도 모르게 가가지고 죽이면 돼.
처치했습니다.
어? 죽이면 돼. 나는 렝가기 때문이지. 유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스틸은 못해. 왜? 나의 강타는 나노거든. 나노. 정확히 이 딱 100, 510이 됐을 때 510 그 데미지로 박아버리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뺏을 수 없습니다. 아, 미쳤나봐 얘. 나 어시가 없다. 한 대씩 때려놓을 걸 그랬다. 아, 짜증나니 짜증나니 가지고 안 먹어져. 이거 한 개 곧 뜰 텐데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것은 트리플 킬 각인데요. 이것은 트리플 킬 각인데요. 이것은 트리플 킬 각인데요. 묶습니다. 쏘세요.
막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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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스네. 트리플 킬 각이었는데 말이죠. 분명히 이 녀석이 내 킬을 먹어줘요. 큰감 맞습니다. 좋아요. <laughs> 그렇다면 전 여기 가지고 top으로 올라가서 머리통을 다 부셔버리겠습니다. 막타를 쳐줍니다. 아주 기분이 좋네요. 어흠 어흠 어흠. 막타를 쳐주는가 동시에 이거 먹고 11렙을 찍어서 강력해진 나의 모습을 스웨인하게 보여주면은 좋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저 스웨인 못 따. 스웨인은 저게 피가 차면서 나를 때리는데 저거 은근 단단해가지고 내가 치다가 내가 죽을 수가 있어가지고 저거 가면 좀 무서운데? 부동심만 안 맞으면 내가 이기긴 할 건데. 보였는데 궁 킨 다음에 묶어서 죽이시면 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묶으질 못했는데 죽었다는 거는 다 컸다는 겁니다. 내가 묶지도 못했는데 킬을 땄다는 거는 게임이 끝났다는 거예요. 스킬 맞추지도 않았어. 그냥 평타로 쳤어. 그리고 쟤 잡을 때 강화 더블 쳤어. 일부러 피 채우면서 때리려고. 그런데 내가 이겼어. 그렇다는 거는 이 판은 이겼다는 겁니다. 스킬을 안 맞췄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궁을 키세요. 그리고 이 녀석을 죽입니다. 까비 아깝다. 이거 살 수도 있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이세요. 죽이세요. 다 죽이세요. 까불면은 이거는 낫네요.
제압되었습니다.
헤헤헤 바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뛰고
유후. 걸어가지고 걸었는데도 불구하고 한 마리 땄어. 걸어갔는데 한 마리 땄으면 개이득이지. 죽여주지. 슬로우? 나이스. 아, 나 진짜. 야. 뒤져. 야. 이게 렝가야. 이게 렝가야. 바보들. <laughs> 렝가한테 다 낚였어 진짜. 야, 렝가 야스오잡 좋네. 다 보이네. <laughs> 더 자라! 더 자라! 멍청한 녀석. 바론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Stop stop. 멈추세요. 멈추세요. 점프 뛰면 다 죽어요. <laughs> AD 458이다고. 멍청한 녀석들아.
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글 렝가 플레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지요. 감사합니다.